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화요일 저녁인데요. 화요일 저녁에 많은 분들이 시흥 사계절 다육정원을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아, 제가 근데 공지를 안 드려가지고 지금 사계절 다육정원은 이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월 초에 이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사 준비 때문에 영상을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어, 한 삼 주, 사 주 정도는 쉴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세요. 어, 오늘은요, 저희 다육토피아 이웃님이 어, 키핑대를 정리하느라고 창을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아주 착하게 내놓으셨어요. 요거는 뭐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그냥 그냥 아주 그냥 막 드리는 거예요. 그냥 너무 착하게 아주 쬐끔만 받고 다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는 무조건 삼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십팔 번부터는 두 개 세트에서 삼만 원에 드리기도 하고, 저기 보면 코노가 있잖아요. 코노도 세 개 세트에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끝까지 봐주시면은 완전 득템하시는 거니까 오늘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시고요. 어, 요거는, 어, 삼만 원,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오만 원 미만은 오천 원의 배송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데려가지 마시고 두 세트 정도 데려가시면 전부 다 무료 배송으로 받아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대박이에요, 여러분. 자, 일 번의 이 아이는요, 지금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야콜 샴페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야콜은 뭐냐면 야생 콜로라타 샴페인인데 지금 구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구만 원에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잘 키웠어요. 작은 사이즈를 구만 원에 구입을 했다고 해요. 콜로라타 하면 보라색으로 물드는 거 아실 거고, 샴페인 하면 각진 모습인 거 아실 거고, 그래서 이렇게 교배한 건가 봐요. 그런데 지금 자구를 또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여기만 지금 세 개고요. 여기 지금 다섯 개인데 여기서 지금 꽃대가 나와서 요거는 세지 않을게요. 근데 여기서 밑에서 또 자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 도 이상의, 어, 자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큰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를 차고 넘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한 십구 센티미터는 되어 보입니다. 아직 물들지 않아서 그래요. 지금 어, 사이즈가 커져서 물이 안 들었지만 얘가 이제 아주 물이 예쁘게 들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는, 어, 삼만 원에 데려가세요. 아주 큰 사이즈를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의 이 아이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 미국 마리아는 붉게 물드는 아이예요. 그러면서 얘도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어요. 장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붉게 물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손톱은 다 살아있습니다. 이 매니아분께서요, 매일 출근하신 분이세요. 매일 나와서 애지중지 다육이를 정말 정말 아끼면서 잘 키우시는 분인데, 그래서, 어, 정성 들여서 키웠기 때문에 다 건강한 아이들이거든요. 요런 아이들을 아주 착하게, 얼마나 배 아프시겠어요. 정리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와서 정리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너무너무 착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번에 미국 마리아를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삼 번입니다. 오, 얘도 멋있어. 얘 캐비지. 캐비지가 지금 여기서도 자구 나오고 있죠? 여기서도 자구 나오고 있죠? 붉게 물들고 있죠? 와, 얘 무슨 홍상생술이나 그런 아이들처럼, 아메스트로 요런 아이들처럼 아주 붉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캐비지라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얘도 십팔 센티미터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인데 얘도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얘는 삼 번으로 데려가시고요. 자, 사 번입니다. 사 번은 환엽 골드스톤. 골드스톤 저도 있어요. 골드스톤이 골드색으로 물드는 아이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라인은 또 이렇게 붉게 물들어주고 있는데 얘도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아주 건강합니다. 진짜 건강해요. 얘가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그래서 저도 골드스톤을 가지고 있어요. 잎장 통통하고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건강한 아이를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사 번입니다. 자, 오 번이에요. 오 번의 이 아이는 환엽 까메오예요. 까메오. 까메오 하면은 여러분 아실 거예요. 붉고, 불, 검붉은 색감으로 물들어주는 아이인데 얘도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여기서 자구 나오죠. 여기서 자구 나오죠. 여기서도 자구 나오죠. 자구가 세 개 이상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붉은색으로 지금 물들어가고 있어요. 얘도 아주 건강해요. 그러니까 건강한 거는 여러분 아주 다 건강한 아이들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런 아이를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다는 게 완전 대박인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드릴 때 얼른 서두르셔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하나씩밖에 없어요. 자, 다음 육 번이에요. 육 번이에요. 가이아. 세상에 가이아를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얘도 십오 센티미터를 넘치고 있는데 십오 센티미터를 넘치고 있기 때문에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여요. 자구 하나 보이시죠? 제가 자구를 하나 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색감 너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가이아를 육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칠 번의 이 아이는 이름이 피델리오예요. 피델리오. 와, 피델리오도 대품 사이즈. 얘는 십오 센티미터를 차고 넘치고 있는데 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장엽을 가지고 있고 아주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자구 하나 달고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도 그냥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 팔 번입니다. 팔 번의 이 아이도 환엽 마리아, 환엽 마리아요. 환엽 마리아. 잎장 통통한 거 보이세요? 잎장 두께 보이세요, 여러분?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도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자구 보이시죠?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와, 얘 진짜 멋있어요. 와, 세상에. 엄청 건강해요. 자, 잎장에도 손톱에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죠, 여러분. 얘가 팔 번이에요. 다음 구 번입니다. 구 번에 라비앙 로즈. 라비앙 로즈는 까망이 아시죠? 까망인데 자구를 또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다져지는 아이, 젤리화 되는 아이, 얼마나 큰 사이즈인지 금기도 들어가 있죠. 그래서 잎장에 변이가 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를 구 번으로 데려가시면 돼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자, 십 번입니다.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이 큰 사이즈예요. 대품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아주 잘 키웠어요. 요거 좀 다져진 거 보세요. 손톱 다져진 거 보면 아시죠? 그러면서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얘네가 이제 여름을 지나서 얘네 가을 될 때 자구를 많이 달아줘요. 어우, 저 아주 큰 사이즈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 이 아이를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으로 데려가세요. 다음 십일 번. 십일 번의 이 아이는요, 이름이 비로봉이에요. 비로봉. 비로봉 여러분 아시죠? 비로봉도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도 잎장에 변이가 오고 있어요. 여기는 좀 짧아졌죠? 짧고 여기는 길다랗게 지금 여기 성장하고 있는데 자구를 여기서 두 개나 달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요건 꽃대자구예요. 요렇게 자구예요. 꽃이 피지 않고 자구로 자라나고 있는 꽃대자구까지 해서 세 개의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를 십일 번으로 데려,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비로봉.
자, 십이 번. 십이 번에도 자구를 달고 있는데 얘는 토피아 보석이, 토피아 보석. 토피아 보석이 아주 컸어요. 엄청 컸어요. 얘는 이제 컸기 때문에요. 다져지기만 하시면 돼요. 다져져서 이제 보석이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얘 이제 보석 나올 것 같아요. 잎장에서 약간 각진 모습이 보이는데 자구를 여기서 어, 두 개나 달고 있어요. 두 개 달고 있으면서 잎장 통통한 거 보이시죠? 얘가 가격 꽤 있는 아이예요, 여러분. 자, 저희 사장님께서 보석하고 젤리만 키우시거든요. 아주 거한 아이들을 거기서 데려온 아이예요. 근데 얘는 진짜 꽤 괜찮은 아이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를 삼만 원에 데려가셔서 잘 달궈보세요. 물든 모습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십이 번. 자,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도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이름이 뭐냐? 이 아이는 그린젤라또예요. 그린젤라또. 그린젤라또 얘가 젤리화 되고 되는 아이예요. 그러면서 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금기가 있습니다. 어, 얘가 은색 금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화이트 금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구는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는데 물론 얘가 꽃대 자구로 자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자구 나오고 있죠. 얘도 꽃대 자구. 자구를 많이 달고 있으면 잎장 층수가 많이 있죠. 아주 빼곡하게 많이 묵은, 묵은둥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그린 젤라또. 자, 이 아이를 십삼 번. 십사 번에 골드윈이다. 골드윈. 골드윈도 가격이 있어요. 근데 얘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몇 두군생이냐? 여기만 둘, 넷, 여섯, 여덟, 구두. 구두 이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드윈이, 오, 골드윈이 얘가 이제 물이 들면 골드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아, 상당히 예쁜 아이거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그 골드윈이 십사 번. 자, 십오 번의 이 아이는 이렇게 풍성한 자구를 달고 있는 얘도 그린 젤라또예요. 자, 이 아이도 그린 젤라또, 얘도 그린 젤라또. 근데 얘는 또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가지고 자구가 많이 컸어요. 큰 자구가 이렇게 네 개를 달고 있고 여기 꽃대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그린 젤라또가 십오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십육 번의 이 아이는 스페셜 먼디. 스페셜 먼디 아시죠? 스페셜 먼디가 붉게 물들어요. 뒤에 지금 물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물이 빠져주는 시기죠. 물이 빠져줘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가을에 또 아주 예쁘게 물들 거니까 건강한 아이들을 보내드릴 때 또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릴 때 놓치지 마세요. 밑에 잎장이 엄청 통통해요. 오, 세상에 진짜 잘 키웠어요. 흠잡을 데가 일도 없습니다. 십칠 번 이 아이도 가이아예요. 가이아가 이렇게 붉게 물들었어요. 오, 세상에 너무 이쁘다. 가이아가 이렇게 진하게 붉게 물드네요. 자, 그러면서 약간 피멍 들듯이 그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멋진 아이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가이아가 십칠 번. 여기까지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는 하나에 무조건 삼만 원. 자, 십팔 번부터는 두 개 세트로 해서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여러분. 자, 십팔 번 두 개 세트인데요. 레드바손하고 요한 보석젤리예요. 보석젤리. 토피아 보석젤리. 자, 얘도 다 젖었어요. 토피아 보석젤리 여러분 환엽에다가 여기 지금 각지는 모습이 보인다고 했죠. 가운데가 각이 져야 돼요. 보석은요. 요거 다져놓으면 이제 보석이 나올 겁니다. 얘는 십이 센티미터, 얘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레드 바손인데 레드 바손이 원래 가격이 꽤 거하잖아요. 근데 자구까지 이렇게 튼실하게 달고 있는데 요걸 두 개를 다 드리면서 삼만 원이니 말도 안 되게 착하게 드리는 거죠. 이건 거저 드리는 거예요. 자, 십구 번도 두 개 세트. 요렇게. 요거는 골드윈. 골드윈이 지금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래요. 골드윈은 골드색으로 물드는데요. 얘는 외도에도 가격이 꽤 있는 아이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삼 도 군생의 골드윈이고 얘는 창교배종이라고 해요. 창교배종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렇게 두 개를 드리면서 십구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도 두 개 세트에서 삼만 원. 자, 이 아이가 먼디 스페셜이에요. 먼디 스페셜. 이 아이만 지금 보시면 오만 원 주고 구매하셨어요. 근데 자구도 나오고 있으면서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키웠습니다. 자, 그런데 요걸 두 개 세트로 해서 지금 삼만 원에 드리는 거예요. 얘는 페르시안 마도나. 페르시안 마도나 얘만 해도 사만 원. 오만 원 사면 구만 원인데 두 개 세트에서 삼만 원이니 얼마나 착하게 드리냐고요. 오십 퍼센트 더 이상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자, 이 아이 아주 멋있습니다. 이 금기를 가지고 있으면서 입장에 변이가 오고 있는 페르시안 마돈나까지 해서 이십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 자, 이십일 번이에요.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의 이 아이가 백록젤리입니다. 백록젤리가 다 젖었어요. 삼각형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꽃대 자구가 나오고 있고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 많이 달고 얘네가 자구 많이 달아주잖아요. 젤리. 지금 젤리가 핫하다고 했죠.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으면서 촘촘한 백록젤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토피아 보석 젤리예요. 토피아 보석 젤리. 얘도 각진 모습으로 이제 다져 놓으면 얘가 이제 보석이 될 거예요. 아직 보석은 안 나왔어요. 이제 여러분이 데려가셔서 키우시면서 보석이 나와도 안 나와도 얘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드리면서 삼만 원에 데려가세요. 이십일 번. 자, 이십이 번이에요. 이십이 번. 이십이 번에 백록젤리. 백록젤리가 참 많죠. 지금 하, 젤리가 핫하다고 하니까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릴 때요. 얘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입장 통통해요. 건강합니다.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또 토피아 보석. 토피아 보석이 물들었어요. 얘가 이제 다져놔야 된다고 했어요. 이제 여러분이 데려가셔서 조금 다져놔 보세요. 일 년만 다져놓으면 이 아이가 이제 가운데 어떻게 엮이는지 보일 거예요. 두 개 세트에서 이십이 번으로 데려가세요. 자, 이십삼 번. 이십삼 번 통통한 거 좀 보세요. 환엽 에모니인데, 와, 환엽인데 입장이 엄청 통통해요. 세상에 다져지고 통통하고 이 모습 너무 이뻐요. 와, 물들지 않아도 그냥 연두빛으로, 맑은 연두빛으로 안구정화가 되면서 정말 예쁜 아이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자, 이 아이는 비스트 자이언트예요. 비스트 자이언트도 홍상생술처럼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그렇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장엽을 가지고 있죠. 아직 물은 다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어, 얘도 입장이 엄청 통통합니다. 건강한 아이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십삼 번으로 데려가세요. 다음 이십사 번. 이십사 번에 다이아몬드 젤리. 다이아몬드래요. 다이아몬드 젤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입장 층수도 많아요. 얘는 십칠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요 아이하고 여기 이렇게 이쁜 칼립소. 칼립소 색감 좀 보세요. 세상에 이 체리색 어떡하냐고. 여기서 이제 더 예쁘게 물들 텐데 손톱이 또 이렇게 꼬부라져 있으면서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칼립소까지 같이 드리면서 이십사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요. 이십오 번은 또 두 개예요. 이십오 번 백록젤리가 있습니다. 백록젤리도 요 아이도 아주 단단하면서 여기 이제 가운데 이제 젤리로 엮여 있는, 엮이는 거예요. 지금 엮여져 가고 있어요. 입장 통통한 거 좀 보세요. 얼마나 멋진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얘도 토피아 보석 젤리입니다.
보석도 되고 젤리화도 되는 거예요. 보석이 되지 않아도 젤리화만 돼도 대박인 거잖아요. 저희 사장님이 보석하고 젤리를 많이 키우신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자구를 두 개나 달고 있는 요 아이까지 해서 이십오 번으로 데려가시면 돼요. 그래서 십팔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는 두 개 세트에서 무조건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부터는 코노예요. 이십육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 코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밥이 많아요. 그런데 세 개 세트에서 삼만 원에 드린대요. 자, 그냥 막 던져드리는 거 아시겠죠? keeping대를 정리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예전에 이렇게 세 개 세트에서 육만 원 이상 보내드렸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밥도 많으면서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세상에 부르게리, 와, 요렇게 붉은색으로 물드는 부르게리가 하나가 있고요. 자, 요거는 주락전이에요. 주락전이라는 아이가 있고, 얘가 차오바니에 요렇게 세 개를 드립니다. 이십육 번이에요. 요렇게 세 개 이십육 번 한 세트로 데려가시고, 이십칠 번도 세 개인데 얘도 부르게리, 붉게 물드는 부르게리, 요런 것만 가격이 거했던 아이예요. 그런데 지금 보내드리고 있어요. 피가에, 피가에가 있고, 요 아이는 빌로붐이에요. 빌로붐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 화분까지 다 드립니다. 이십칠 번. 다음 이십팔 번. 이십팔 번도 세 개 세트. 오, 요거는 토끼 같아. 토끼기인데 신장옥. 얘가 가격이 꽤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서 신장옥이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위스퍼, 위트버젠스 아시죠? 위트버젠스가 이렇게 지금 탈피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 데려가시면 이제 다 탈피할 거예요. 얘가 차오바니에 이렇게 세 개를 드리면서 이십팔 번. 자, 이십구 번이에요. 이십구 번도 세 개인데, 자, 이 아이가 위트버젠스가 있어요. 위트버젠스가 밥이 많죠. 이 아이는 세레시아넘, 세레시아넘이라고 이렇게 지금 얘도 탈피를 하고 있어요. 붉게 물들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롤, 롤피래요. 롤피. 롤피라는 아이인데 얘도 붉게 물들면서 얼굴이 작아요. 근데 밥은 다글다글합니다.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십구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 삼십 번. 웨스트니. 웨스트니라는 아이가 이렇게 사도군생으로 있어요. 사도가 아니고 오두죠. 여기 지금 탈피를 해가지고, 그 이 아이는 빌로붐, 그 얘는 위트버젠스, 이렇게 세 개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삼만 원이에요. 하나에 만 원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자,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얼크니. 와, 얘 너무 멋있어요. 얘가 부사의 일공이공이래요. 부사의. 와, 요런 거는 진짜 가격 꽤 있잖아요. 여러분, 요런 거 보내드릴 때 빨리 데려가세요. 얘 지금 탈피하는 거 보이세요? 얘는 글로보섬이에요. 글로보섬. 얘 탈피하고 있고, 얘네들 다 이제 다 탈피할 거예요. 대박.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차우바니에, 차우바니에까지 삼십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삼십이 번, 삼십이 번에 위트버젠스, 위트버젠스가 있고, 이 아이는 차우바니에, 차우바니에가 또 이렇게 얼굴 수가 많은데 얘가 지금 탈피하려고 자기 지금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부사의 일공이공, 부사의 일공이공. 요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 아이까지 해서 삼십이 번으로 데려가세요. 삼십삼 번, 삼십삼 번에 카라모의 펜스. 카라모의 펜스래요. 카라모의 펜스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런 아이들이 또 가격이 거하잖아요. 특이하게 생긴 아이. 요거 탈피하고 있습니다. 주쿤덤이 지금 탈피하는 거 보세요. 요거 탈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피시포르미, 피시포르미가 화분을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삼십삼 번. 다음 삼십사 번. 삼십사 번의 요 아이가 주락전, 큰 얼굴로 주락전.
요 아이는 위트버젠스, 위트버젠스 밥이 많고요. 자, 요것도 카라모 에펜스, 카라모 에펜스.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카라모 에펜스라고 이렇게 작은 얼굴로 붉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들의 가격이 있어요. 화분까지 다 드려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십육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는 코노 세트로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세 개 세트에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삼십오 번도 삼십오 번부터 삼십칠 번까지 두 개 세트로 해서 요건 국민이잖아요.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화분까지 다 드리는 거예요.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풍성해요. 화이트 그리니만 해도 삼만 원에 보내드려도 되는데 이렇게 화분까지 보내드리니까. 근데 식재된 요 아이를 그냥 세트에서 보내드리고, 얘가 홍민, 홍민 미인 종류 여러분 아시죠? 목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얼굴 통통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보랏빛으로 아주 풍성한 아이인데 멋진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이렇게 두 개 세트에서, 세트에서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이십육 번이에요. 이십육 번도 두 개 세트인데 얘는 성미인이에요. 성미인, 성미인 군생. 홍미인하고 성미인하고 조금 다르죠. 얼굴이 얘는 크고 홍색이고 얘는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는 성미인입니다. 성미인이고요. 화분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것도 화분 가격이 있습니다. 얘가 화리노사예요. 화리노사 두둘레야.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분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건강한 아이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삼십육 번으로 이렇게 두 개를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칠 번도 두 개 세트. 자, 얘는 울리카테 카바나. 여러분 울리카테 카바나가 제가 미인 종류 중에 가장 고급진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뽀얀 백분도 가지고 있으면서 저도 요 아이 있는데요. 얘를 이렇게 세트에 삼만 원에 보내드리다 이거 거저예요. 요 주물럭식으로 되어 있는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런 거 보내드릴 때 빨리 데려가세요. 얘는요 요렇게 해서 오만 원에 보내드려도 착한 아이예요. 그런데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풍성한 아이까지 같이 드리면서 삼십칠 번으로 삼만 원에 보내드리니 거저입니다. 거저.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드릴 때 이런 거는 놓치지 마시고 빨리 데려가셔야 되고요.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삼십팔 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개 세트에서 요거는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자, 얘가 핑크루비예요. 여러분 핑크루비가 큰 사이즈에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 다 젖어가지고 루비색으로 지금 물들어가면서 지금 자구가 다글다글이잖아요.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를 요 아이만 오만 원에 보내드려도 되는데요. 여러분 진짜로 대박인 것은 이렇게 라울까지 보내드려요. 라울이 여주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롱한 화분에 심겨져서 라울, 핑크 라울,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사랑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만 키우시는 분은 없다 그랬어요. 안 키우시는 분은 있어도 하나만 키우시는 분은 없다. 그래서 사랑이다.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있는 라울까지 두 개를 다 보내드리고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얘를 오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오늘은 저의 이웃님이신 다육토피아의 이웃님께서 키핑대를 정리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진짜 다육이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너무너무 아끼는 아이들인데 어쩔 수 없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하나라도 빨리 데려가셔야 돼요. 지금 하나씩밖에 없어요. 수량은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요. 요렇게 보내드릴 때 놓치지 마시고 얼른 얼른 데려가셔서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화요일 영상 잘 보시고 평안한 밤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